내 나이 올해 아흔다섯. 시간이 참 덧없이 흘렀어. 재개발한다고 나가라는데 이 늙은 몸뚱이 이끌고 어딜 가야 할지. 젊을 땐 나도 번듯한 집에서 살았는데 어쩌다 이 반지하 구석에 처박혀 이 꼴이 됐을까. 옛날 생각하면 눈물만 나. 스무 살 꽃다운 나이에 결혼해서 자식 넷 낳고 없는 살림에 억척스럽게 키웠지. 아들 하나는 일찍 죽어 가슴에 묻었지만 그래도 남은 자식들, 손주들 보면서 힘냈어. 자식들이 바쁘니 손주들은 죄다 내 손으로 키웠잖아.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칭찬했는지 몰라. 애들 참 반질반질하게 잘 키운다고. 남편 죽고 집도 자식들 어렵다기에 팔아줬더니 이제 나한테 남은 건 재개발 앞둔 이 반지하 방 한 칸뿐이네. 갈 데도 없는데 자식들도 이젠 늙으니 귀찮은지 연락도 뜸하고. 하긴 내 나이가 있는데 자식들도 늙었어. 금이야 옥이야 키운 손녀딸 하나는 이 늙은이 반지하 보증금 노리고 있다니 이놈의 모진 목숨은 왜 이리 질긴지. 어디 기댈 곳 하나 없이 쓸쓸히 재개발 이주 엄두도 안 나. 그냥 이대로 여기서 눈 감을 날만 기다려야 하나. 누가 나서서 이 늙은이 좀 도와주면 좋을 텐데.